성령님, 주님의 불을 내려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불을 받아 이 부르심을 완수하기를 원합니다. Yeah, yeah. 우리 다 같이 나는 안에 나는 나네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 아멘. 작은 불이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는 안에 나는 나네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 아멘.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에 불러 세우소서. Yeah, yeah. 시작. 우리 이번에는 주님의 발 앞에서 찬양합시다. 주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아멘. 성령으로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발 앞에 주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태우소서. 다시 한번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Yeah, Jesus, fire fall down, oh yeah, Jesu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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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성령님, 우리에게 주님의 성령의 불을 내려주십시오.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우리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합시다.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 다시 한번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Oh yeah. 성령의 불이 내려오네. Yeah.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나 무엇과도 주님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아멘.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의 영원한 기업 되시는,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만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길. 다시 한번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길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온 정성 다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을 예배해요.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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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주님 사랑해요. 주님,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길 원합니다.
친구들!
안녕!
비니?
후야 선생님이에요. 다시 돌아온
구원 구원
늘 선포하라!
선포하라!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바울은 무엇 외에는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나요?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더욱 알기로 결단하나요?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더욱 알기로 결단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고백해야 할 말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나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되었나요?
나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나는 죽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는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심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왜 아멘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고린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이루시는 신실한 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약속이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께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나요?
아멘으로 동의하고 우리의 믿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멘 할 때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아멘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아멘, 아멘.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나요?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환난이나 곤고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나요?
환난이나 곤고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박해나 기근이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나요?
박해나 기근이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나요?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확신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생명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천사들이나 하늘의 권세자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하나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가져야 하는 믿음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믿음입니다. 또 어떤 믿음이 필요한가요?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믿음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며 그분을 찾을 때 내게 상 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제 언제 어디서나 구원을 선포할 수 있겠죠?
우와.
아, 그만해요. <laughs> 아무튼 앞으로도 계속 영계시하고 싶은 친구들, 예배 영상 보고 싶은 친구들은 좋아요 누르고 구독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그 누가 주의 이름 모욕하는가? 너는 만군의 주를 따르는 다윗. 그 누가 주의 이름 모욕하는가? 너희는 칼과 창으로 내게 오지만 나는 만군의 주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너희는 칼과 창.